매일 말씀.
2023년 8월 29일 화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룻기 2장 20절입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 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말씀은 은혜 베푸는 자에 대해서 말합니다. 보아스가 은혜를 베풀고 있습니다. 나오미가 보아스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보아스가 은혜를 베풉니다. 그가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그가 살아있는 자는 물론 죽은 자에게까지 은혜를 베풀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보아스가 은혜 베푸는 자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아스에게 은혜를 주셨고 그 은혜를 주실 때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갖게 된 보아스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은혜를 베풀게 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보아스를 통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제 그 은혜가 나오미와 룻에게 임하게 됩니다. 이것이 은혜 베푸는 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사람에게 구원을 가져오고 생명을 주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은혜가 구원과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은혜 베푸는 자를 통해 흐릅니다. 그에게서 은혜가 강처럼 흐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은혜를 베풉니다. 이제 우리에게 은혜가 강처럼 흐릅니다. 우리가 그 은혜의 강에서 은혜를 받고 은혜를 베풉니다. 우리가 은혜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은혜 베푸는 자입니다.